6채라고 하더라도 지방에 있는 게 뭐 충남 보령이나 경남 진주 1억 2억도 안 갑니다.
네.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부동산 정책 자체가 지금 더불어 그 11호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지금 논하는데 이걸 물타기 하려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안찬호 기자입니다. 서울매일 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이 11호 부동산 대책 이후 흔들린 민심을 돌리기 위해 국민의힘 지도부를 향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이상경 전 국토교통부 1차관의 부적절한 발언으로 여론이 악화되자 민주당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6채 보유 논란을 부각시키며 반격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26일 논평을 통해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와 가족이 서울과 지방에 걸쳐 총 6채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며 부동산 정책을 총괄하는 여당 대표가 다 주택자라면 특히 단장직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6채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네.
그 국민의힘 대표가 6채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고선 지금 막 이제 이거를 국면을 좀 돌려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아주 보겠습니다.
네.
<laughs> 계속.
네.
예. <laughs>
민주당은 앞서 24일부터 장 대표의 재산 내역을 문제 삼으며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전 차관이 집값이 떨어지면 그때 사면 된다고 발언한 이후 논란이 커지자 민주당은 장 대표의 부동산 보유 문제로 여론의 초점을 돌렸다고 덧붙였습니다. 백승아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장동혁 대표 가족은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을 포함해 6채를 보유하고 있다며 이런 인사가 민생을 논할 자격이 있는지 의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장동혁 대표는 투기 목적의 부동산은 단 한 채도 없다며 대부분 실거주용이거나 상속받은 주택으로 집 한 채 없는 국민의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반박했습니다. 올해 3월 공개된 국회의원 재산 신고에 따르면 장 대표는 배우자와 공동 명의로 서울 구로구 현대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곳에 거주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충남 보령시의 단독주택은 상속받은 부동산으로 <clears throat> 노모가 거주 중이고 보령아파트와 서울 여의도 오피스텔은 배우자 명의로 실거주나 의정 활동용으로 사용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경기 안양시와 경남 진주시 아파트는 장인의 사망으로 상속받은 소수 지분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장 대표는 제가 가진 부동산을 모두 합쳐도 8억 원대 수준이라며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의 강남 아파트 한 채보다 적다고 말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6채라고 하더라도 지방에 있는 게 그게 무슨 뭐 그걸 예, 이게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나도 이제 뭐 민주당이 집권 여당으로서
네. 네.
마치 누가 보면은 장동혁 대표가 그 집을 6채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서울의 강남에 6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뭐 충남 보령이나 무슨 뭐 어디 저쪽에 뭐 어디 뭐 경남 진주 뭐 이렇게 이런데 1억 2억도 안 갑니다. 1억 2억도 안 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충남 보령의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요, 채 1억도 안 가는 겁니다.
네.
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아버님한테 유산상속 받아가지고 아마 어머니께서 이제 거기 살고 계신데 명의는 이제 아마 장동혁 그 대표 명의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가지고 지금 부동산 정책 자체가 지금 더불어 그 11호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지금 논하는데 이걸 물타기 하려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저 집권 여당은 여당으로서의 품격을 좀 갖추고 그리고 좀 했으면 합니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아니, 이 장 대표 얘기 말대로 우리 저기 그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제 뭐 이렇게 저기 얘기했는데 그 김병기 원내대표가 강남의 아파트인데 그 아파트가 30억이랍니다.
네.
그 6채 합친 것보다도 이게 6채 합쳐갖고서 8억대 10억이라고 치자고요. 강남 아파트 하나가 이 장동혁 대표 6채 합친 거 3배가 더 금액이 비쌉니다.
네, 맞습니다.
투기 논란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강남에 투기 논란이 있겠습니까? 저 충남 보령이나 아니면 경남 진주에 투기 논란이 있겠습니까? 이게 지금 말이라고 합니까? 국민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속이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공세를 국면 전환용 정치 공격이라고 규정하며 반박했습니다. 장 대표는 부동산 정책 실패를 덮으려는 억지 공세일 뿐이라며 정책을 바로 세울 생각은 하지 않고 상대를 공격하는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장 대표의 재산 신고가 실거래보다 지나치게 낮다며 여야 의원 전원의 부동산 보유 현황을 공개 조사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박수현 민주당 수석 대변인은 장 대표의 6채 8억 5천만 원은 신고가 기준인지 실거래가 기준인지 명확히 밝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예. 아니, 보통 다 우리가 일명 얘기하는 공시지가라고 하는 거로 다 이 재산 신고를 합니다.
네. 네.
실거래라는 게 거래가 되지 않고 보유하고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뭐 주변 시세라고 하는데 그 주변 시세라는 건 항상 유동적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공직자 재산 신고하면은 공시지가라고 하는 걸 가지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거래가 예를 들어서 한 200억 된다고 하더라도 공시지가가 한 100억 정도 되면 그 한 100억 정도의 공시지가를 가지고 신고를 하는 겁니다.
네. 네.
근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 아니 누가 이거를 실거래로 다 재산 신고를 하는 공직자가 어디 있습니까?
네.
실거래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요? 팔려야지 실거래지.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럼 예, 계속 보겠습니다.
한편 논쟁은 서울시로 번져 오세훈 서울시장이 정청래 민주당 대표에게 부동산 정책 공개 토론을 제안하며 정부의 11호 부동산 대책은 시장 현실과 동떨어진 규제 중심 대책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 대표는 특검 수사에나 집중하라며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거 왜 거절했는지 모르겠어요. 정청래 대표. 거절하지 마세요. 그 뭔가 구린 데가 있으니까 거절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거절하지 마시고 해보세요, 얘기. 좀 들어보고 싶어요, 국민들도. 예? 오세훈 그 시장이 특검 그 수사 받는 거는 그건 개인적 얘기고, 이거는 부동산 그 정책에 대한 토론은 이건 공공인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자꾸 이게 개인적으로 다, 어? 이게 뭐 저기 누구의 그 저기, 우리 그 저기 그 더불어민주당 아니 저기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 그도 그렇고, 11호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왜 갑자기 장동혁 대표의 부동산 6채 갖고 있다 이런 식으로 다 물타기 하려고 그러고, 또 그 서울시 시장인 그 오세훈 시장이 정청래 대표한테 아니 이거 좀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한번 토론 한번 해보자, 공개적으로 다 이 맞는지 틀린지 하면은, 아니 나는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하던가, 아니 나는 사실 쫄립니다 그러던가, 아니 당당히 합시다 하던가, 아니 그래야지 갑자기 뭐 특검 수사에 집중하라 이게 얘기는 뭡니까?
네. 네. 네.
왜 이렇게 자꾸 개인적인 걸 가지고 물고 늘어지고 개인적인 걸 후벼 팔라고 합니까? 이런 식으로 치사한 행동들 하지 마세요. 그리고 국민들이 이제 네거티브 하는 건 이제 질렸습니다.
네.
예, 계속 보겠습니다.
민주당은 서울시의 한강버스 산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한 재정 부담을 이유로 오 시장을 배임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정치권 안팎에서는 여야의 부동산 공방이 총선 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습니다. 민주당은 공정한 재산 공개를, 국민의힘은 실수요 중심의 시장 안정을 내세우며 민심 확보전에 나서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부동산 이슈가 다시 여의도의 핵심 정치 변수로 부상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예, 오늘의 마지막 소식이었습니다. 안찬호 기자가 서울매일 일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